영혼의 등대. 영혼의 등대 오늘 이 시간에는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믿음을 증가시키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을 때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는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을 증가시켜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는 데는 세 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할 때도 지성, 감성, 의지의 세 가지 요소가 작동됩니다. 한 남자가 한 여성을 신부감으로 맡기 위해서는 그 여자의 출신 성분, 학력, 성격, 그녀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의 가족관계가 어떠한지를 알아봅니다. 이것은 지성적인 이해입니다. 지성적으로 알고 보니 그녀는 너무나 좋은 여자, 너무나 아름다운 여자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랑하는 감정이 내면에 싹이 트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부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주례자를 모시고 하나님 앞에서 일가 친척들을 모아서 결혼식을 올리며 서약함으로써 결혼이 성립됩니다. 이것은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그래서 결혼도 지성적인 이해와 감정적인 반응과 의지적인 결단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도 예수님을 알아가는 지성적인 이해의 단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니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내 죄를 해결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계시며 우리에게 성령으로 지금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지성적인 이해의 단계입니다. 이 예수님을 알고 보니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감정적인 반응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의지적인 결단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기본적인 믿음을 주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믿음의 분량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나누어지는 믿음의 분량, 믿음의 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한 아기가 태어납니다. 이 아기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말도 못해요. 스스로 밥을 찾아 먹을 수도 없어요. 옷도 갈아입지 못합니다. 완전한 사람이지만 생산적인 아무런 일을 하지 못하는 상태. 자, 이것이 구원받았을 때 가지게 되는 가장 기본적인 믿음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아기가 자라면 말도 못하던 이 아이가 변호사가 되기도 하고 장군이 되기도 하고 대통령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이제부터 자신의 믿음을 증가시켜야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 누구도 대신 증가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간다고 저절로 믿음이 자라는 것도 아닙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직분을 받거나 봉사를 하면 믿음이 저절로 증가되는 줄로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연적인 시간 안에 있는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자라납니다. 머리카락도 손톱도 발톱도 시간이 지나면 자랍니다. 그러나 믿음은 영적인 세계에 속해 있기 때문에 결코 저절로 증가되지 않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태어나서 한 살, 두 살, 세 살이 되면 나이에 맞게 키도 자라고 정신적으로도 자라야 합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태어난 아기의 모습으로 그대로 있다면 그 부모의 가슴이 어떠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증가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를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래서 믿음은 자라도 되고 자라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믿음은 자라고 증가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말씀을 영에 담아야 합니다. 사람의 의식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증가되려면 가려서 보고 가려서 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영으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양식입니다. 양식이라는 말은 머리에 들어와 이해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에 들어와 언제나 존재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과 상관없이 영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을 아는 것과 먹는 것은 다릅니다. 음식에 대해서 아무리 많이 알아도 먹지 않으면 몸에는 아무런 영향을 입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음식을 먹어 그 음식이 내 몸속에서 소화되면 내 생각과 내 이성과 상관없이 내 몸에 에너지가 됩니다. 그러므로 영에 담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 그대로를 받을 때 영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된다면 되는 것이다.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의 본질 그대로 따지지 말고 받을 때 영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믿음이 자라고 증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이적을 보면서 어떻게 고치셨을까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 못 고칠 병은 없는 것이다. 단순하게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혼은 계속해서 분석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홍해가 갈라졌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 분석하고 따지는 것은 혼이 하는 일입니다. 이와 같은 자세로 성경을 읽으면 믿음이 자라지도 증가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본질 그대로 받아 영에 담아야 합니다. 믿음을 증가시키려면 둘째, 그 믿음을 사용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그렇듯이 처음부터 큰 믿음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믿음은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증가합니다. 그러나 사용하지 않으면 결코 자라지 않습니다. 믿는 자에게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런 말씀을 믿고 아픈 사람이 있으면 복음을 증거하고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용할 때 믿음은 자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증가되려면 셋째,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그 믿음의 결과를 체험해야 합니다. 믿음은 마치 근육과 같습니다. 근육은 반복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하면 금방 근육의 양은 줄어듭니다. 마찬가지로 믿음도 반복적으로 사용함으로 체험해야 합니다. 체험하는 만큼 믿음은 증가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순간 기본적인 믿음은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증가되는 것은 바로 순전히 자신의 몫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자라니 그 말씀을 영에 담아야 합니다. 가난하기가 자라지 않으면 그것은 눈으로 보이니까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이라는 것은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쉽게 넘겨버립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은 아이의 육체가 자라지 않는 것보다가도 훨씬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똑같이 기본적인 믿음이 주어졌는데 어떤 사람은 단 몇 년 만에 큰 거목으로 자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믿어도 영적인 난장이로 있고 기본적인, 기본적으로 주어진 믿음조차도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말씀을 영에 담고 말씀을 반복적으로 사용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이 증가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의 등대 지금까지 대구시 달서구 월곡로에 위치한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대구 지역번호 공오삼 육삼육 사구사사 번 대구열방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